보통은 이렇게 특수한 삶을 사신 분들은 본인의 삶을 상대방이 이해를 못 해줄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얘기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우체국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 정신과 전문의가 답변해 드립니다. 오늘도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답도 의욕도 없는 삶 극복할 수 있을까요? 한 달 전쯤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있습니다. 메디키넷과 헬스피온이에요. 지난주에 약의 용량을 올렸는데 그 약의 부작용이 식욕 저하라고 하던데 저는 식욕이 증가한 것인지 폭식을 하다가 생활 패턴이 흐트러졌고 처음 병원 갔을 때처럼 잠만 자고 있습니다. 이 게으름과 잠밖에 안 자는 생활이 싫어서 병원까지 간 건데 다니던 병원에 말하면 되겠지만 일단 이번 주 예약이 안 갔고 그러다 보니 다 포기해버렸습니다. 사실 진료 때 제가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어디까지 말해야 될지 겁이 나서 그랬습니다. 제 삶이 너무 실패투성이에 한심한 선택만 했고 병이라도 핑계대면서 제 삶을 똑바로 살지 않은 것에 대한 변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유흥업소 일을 작년까지 하면서 살았는데 그래서 그냥 놀았다고도 대답했습니다. 다시 그 생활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 그만뒀고 지금은 정말 제대로 직장을 잡고 살아야 하는데 왜 저는 아무 행동도 안 하고 이런 기회를 포기하려고 할까요? 사실 면접을 열심히 준비해도 떨어질 확률이 큰데요. 제 삶에 실망을 너무 많이 해서일까요? 남은 삶이 훨씬 긴 것을 아는데 후회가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도 아는데 제 삶이 희망이 보이지 않고 그냥 제가 다 망쳐버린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런 상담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도 제가 경험해본 아니면 제가 간접적이라도 경험해본 삶에 대해서는 이해도가 높지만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삶에 대해서는 접할 기회도 없고 이제 쉽게 어디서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상담이 굉장히 더 중요해집니다. 상담이 중요하다는 의미는 이제 특수한 환경에 처한 분일수록 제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것들을 힘들어 하시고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세세하게 여쭤볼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긴 시간을 자주 면담을 하게 되죠. 그런데 보통은 이렇게 특수한 삶을 사신 분들은 본인의 삶을 상대방이 이해를 못 해줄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얘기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얘기하기는 힘든데 얘기는 더 많이 들어야 되는 상황이 일어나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진료가 헛돌다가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 가장 중요한 건 주치, 담당해 주시는 분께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료를 해본 이제 비슷한 상황인 분들을 예로 들자면 일단 이 생활을 얼마나 어렸을 때 시작하셨는지가 중요하더라고요. 이 생활을 직장 생활을 하신 이후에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뭐 공과금 내는 거, 이제 집 월세나 전세 계약하는 거, 그리고 직장 생활에 대한 이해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생활을 이제 포기하시고 난 이후에 다른 사회나 직장에 적응하시는 게 굉장히 뛰어나세요. 그런데 학생 시절, 미성년자인 시절부터 이 생활을 지속하신 경우에는 기본적인 공과금 납부나 아니면 내 생활을 어떻게 유지하는지에 대한 기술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본 생활 자체가 유지가 안 되고, 이런 경우에는 지금 사연을 보내주신 분처럼 집 밖으로 못 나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전에는 사실 그런 것들이 중요한 삶이 아니었지만 보통의 삶은 그런 것들이 중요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삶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삶을 유지하기 위한 도움도 가족분들에게 받으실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정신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공과금 날짜 정하고 이거 납부를 카드로 할 것인지 계좌이체로 할 것인지 이런 것들 관리하고, 만날 때마다 이제 공과금 내기 전에 만난다면은 내는 거 설명하고, 그 이후에 만날 때는 공과금 이제 냈는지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상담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익숙해지고 안정화가 된 이후에 이제 직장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거죠. 직장도 기존의 일을 체험을 해보셨던 분들은 이제 직장 생활을 구하시고 그 생활을 지속하시는 게 가능한데, 어린 시절부터 미성년자 때 이 생활을 경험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술을 배우셔서 자기 일을 하시는 수밖에는 거의 없어요. 새롭게 직장에 적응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물론 그게 가능하신 분들도 일부 있으셨지만 보통은 그래서 미용업이나 혼자서 프리랜서로 일하실 수 있는 직업을 선호하시고 성공률도 굉장히 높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활과 직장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면 그 다음에 관계예요. 관계 얘기가 왜 나오냐면 이 생활 특성상 그 생활을 하시는 분들끼리 관계만 생기는데 그 관계가 깊지 않습니다. 피상적인 관계만 생기게 되고, 그래서 이 생활을 포기한 이후부터는 이걸 물어볼 사람이 없어져요. 일반 생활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는 이유가 그 일반 생활을 하고 있는 관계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반 생활, 이제 새로운 직장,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고 난 이후부터는 새로운 관계를 만드셔야 되고, 이 관계를 만드는 데 기본이 되는 건 직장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가 관계 얘기 먼저 하잖아요. 정신과 의사니까요. 그런데 이 경우는 얘기가 달라요. 생활 안정화시키고 직장 구하신 다음에 직장 관계를 기반으로 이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시고 새로운 친구와 연인이 생기시는 거예요. 이런 단계까지 가신다면 그 다음에는 꿈꾸시던 보통의 삶을 지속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보통 상담을 할 때 상대방이 일반적인 삶을 살았다고 어느 정도는 가정을 해요. 이렇게 예외적인 삶을 사셨다면 그걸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알려주는 이유는 본인을 위해서 도움이 되니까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이 얘기를 듣고 윤리적인 판단이나 도덕적인 판단을 하진 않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려야 사회에 적응이 도움이 되고 사회에 적응을 해야 우울한 것들 그리고 의욕이 없는 것들이 개선이 되니까요. 그래서 너무 걱정 마시고 주치의분께 이 상황에 대해 꼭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